자, 관객 시선에서 왼쪽이 마이너스 백팔십 체급 일 위, 선수번호 이백칠 번 김용규 선수, 그리고 오른쪽 beginner novice 마이너스 백칠십일 체급 일 위, 선수번호 이백팔십삼 번 추연성 선수님이십니다. 이천이십사 BOB 챔피언십 클래식 보디빌딩 그랑프리 선수 시상에는 석현 총회장님께서 직접 시상 도와주시겠습니다. 바로 발표합니다. 선수 선수번호 이백팔십삼 번 추연성 선수님 그랑프리 축하드립니다. 자, 무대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고요. 우리 이하신 선수님 잠시 무대 옆쪽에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그랑프리 선수에게 총회장님께서 그랑프리 트로피 그리고 BOB 트로피까지 모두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. 오늘 그랑프리 일 위 상금 천만 원 바로 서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머리 위에 번쩍 들고 정면 보고 사진 촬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밑에 피켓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님은 무대 옆쪽으로 이동하셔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천에서 온 추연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그랑프리까지 기대하고 출전한 건 아니고 그 조금 야비할 수 있지만 체급 일 등을 여러 개 하자라는 마인드로 사실 지금 뒤에 바디빌딩 novice랑 제 체급전이 두 개가 더 남아있어가지고 그랑프리까지 기대 안 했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오늘 클래식 보디빌딩 천만 원 그리고 beginner novice 마이너스 백칠십일에서 체급 일 위를 하셨기 때문에 추가로 팔십만 원이 또 더 가져가게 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많이 받은 상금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?
어, 네, 제가 사실 그, 그 와이프랑 애기 둘이 있어가지고 그 어, 상금 크게 타면은 여행 한번 가자. 어, 그래서 이제 여행 한번 부모님 모시고 갈 것 같고, 그 나머지는 제가 <laughs> 전세 사기를 한번 당했어가지고 예, 그거에 충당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천이십사 BOB 챔피언십 그랑프리 일 위 선수님이셨습니다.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